안녕하십니까. 언제나 늘 감사드리는 네이처셀 주주님들. 저는 모든 유튜버 중에 큰 손의 패턴을 가장 잘 파악한다라고 생각을 하는 그런 크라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때였죠. 급락 나오기 직전에 유일하게 제가 어느 정도 최소가 이제 좀 빠져야 된다라고 그러고 이제 말씀을 드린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이제 어느 정도 기술적 반등이 나올 건데 어느 정도 좀 윗꼬리 달게 된다라고 하면은 제가 박스를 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좀 한 달을 보고 있어요. 최소 한 달을 보고 있고요. 여전히 그 의견에 동의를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좀 박스를 이렇게 친다는 가정 하에는 어느 정도 지지를 받고 다시 한번 박스 상단까지 도전을 하러 가는 그런 모습이 나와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얘네가 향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얘네가 그 단숨에 박스 상단까지 갈 수 있는 그런 조건들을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서 좀 포착이 됐었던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그게 아랫갭자리인데요. 아랫갭자리가 네이처셀에서 요 두 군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랫갭자리가 뭐냐면은 시가가 떨어지면서 발생을 한 빈 공간. 그럼 여기 빈 공간이 있죠. 그 다음에 여기 빈 공간도 있을 것이고 여기 빈 공간도 있을 것이고. 자, 제가 이런 것들을 왜 말씀드리냐면은 보시게 되면은 시가총액이 적은 거부터 큰 것까지 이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은 시가총액 적은 거부터 보시게 되면은 민테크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가가 떨어지고 시작을 함에 따라 빈 공간 발생되는 거, 이게 이런 것들이 저항이거든요. 이런 것들이 저항인데, 자, 그러면은 여기서 저항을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찾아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각각 막힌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아랫갭자리고요. 그래서 이제 시가총액 큰 애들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이제 제약바이오인 뭐 유한양행을 놓고 볼까요? 유한양행 그래도 시가총액 9조는 되니까. 그래서 유한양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한양행에서 어디서 적용이 되냐면은 여기서 적용이 됩니다. 여기서 저항을 계속 뚫지 못한 그런 모습이었다가 딱 뚫었거든요, 여기서. 그래서 그 전까지 이제 놓고 보시게 되면은 시가가 떨어지고 시작을 함에 따라 발생되는 이런 저항들. 그래서 여기도 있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을 것이고, 맞아요. 그래가지고 요렇게 연달아 있는데, 그래서 이런 것들 저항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게 뚫으면은 지지선으로 바뀐다라는 거죠. 이렇게 지지선으로 바뀌어요. 네, 적용이 되는 구간은 이쪽입니다. 자, 보이시죠? 그래서 계속 못 뚫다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여섯 번 못 뚫다가 종가로 뚫으니까, 그래서 제가 종가로 뚫어야 된다라고 하는 게 그건데, 그러면은 지지저항 개념에 의해서 저항이었던 거를 뚫으면은 지지선으로 바뀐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런 것들 아랫갭자리가 있는데 네이처셀에서 어느 정도 이쪽 라인에서 적용이 된다라는 거예요. 여기하고 여기. 그래서 이 앞전에서 보시게 되면은 이 앞전에서도 여기 시가 떨어지고 시작을 함에 따라 발생되는 빈 공간. 자, 그러면은 이쪽 저항을 뚫었단 말이에요. 종가로 뚫었어요. 종가로 뚫고 그 다음 거리로 지지를 받습니다.
그럼 어느 정도 이거를 돌파하려는 움직임으로 볼 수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뭘로 볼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그러면은 이 23,150원으로 종가 마감하게 되면은 이 종가보다 한 칸 더 위로 끝나야 돼요. 그러니까 초과 개념 아시죠? 초과 개념. 그 이상 개념 말고요. 이상 개념 말고 초과 개념입니다. 적용이 되는 거는. 그래서 초과 개념으로 이 종가보다 한 칸 더 높게 끝나야 돼요. 근데 이게 만약에 양봉일 경우에는 이 시가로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어떻게 보면 이것도 기법에 해당이 될 수 있거든요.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 물음표가 뜨시겠지만 제 영상 자주 보시는 분들은 제가 어느 정도 이쪽 라인에서 증명을 했고, 근데 뭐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한테도 제가 보여드렸었죠, 아까. 그러다 보니까 이것도 굉장히 유용한 기법 중에 하나거든요. 제가 이거 자체도 좀 공약을 걸 정도로 굉장히 유익한 내용인데, 근데 여러분들이 워낙 이제 좋아요를 알아서 잘 눌러주신다거나 구독도 그렇고, 그래서 제가 이런 것들 앞으로 공약 걸지 않고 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굉장히 많이 있어요, 이런 기법들이. 그래서 제가 이런 유익한 내용들이 공약화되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알아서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시면 계속해서 진행이 된다라는 그런 얘기가 되는 거죠. 아무튼 그래서 양봉은 시가로 보시는 게 맞고요. 그 다음에 음봉은, 이런 음봉은 종가로 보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각각 초과 개념으로 뚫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적용되는 거는 21,800원으로 종가 마감해야 된다라는 건데 적용이 됐죠. 21,850원. 그 다음에 여기는 뭐 약간 더 위로 해서 종가만 이탈 안 하면 된단 말이에요. 자, 그런 과정으로 놓고 봤을 때 23,150원으로 종가 마감한다. 그럼 어느 정도 여기까지 도전하러 간다라는, 여기 종가. 그래서 26,300원 종가 마감하느냐 못 해주느냐 도전하러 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도 종가 마감을 하게 된다. 그러면 어느 정도 뭐 한미반도체라던가 돌파가 나오고 나오는 방식의 박스를 친다거나 그런 방식으로 좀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 있잖아요. 원래 이제 좀 이런 박스인데 돌파 나오고 박스를 친다거나 그런 방식으로 좀 볼 수가 있는데, 근데 네이처셀 큰손 패턴상 그렇게 하지는 않을 걸로 보거든요. 굉장히 좀 낮은 확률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누누이 얘기했었던 이런 거, 이것도 뭐 돌파 나오고 박스라고 하면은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있는데, 근데 저는 좀 이게 우선 나와줘야 되지 않나. 그러고 나서, 그러니까 다음에는 제가 이격도 얘기를 할 건데, 제가 조인트 스템 관련해 가지고 괜찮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이런 것들을 좀 말씀을 드렸죠. 이번 조인트 스템 RMAT 지정 이거 괜히 됐겠냐라고. 그래서 이번 RMAT 지정은 한국 3상 임상시험 결과랑 그 다음에 3년 추적 관찰 결과 중심으로, 왜냐하면은 이제 퇴행성 관절염 같은 경우는 일시적으로는 좀 괜찮아지만 시간 지나면은 이제 수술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때뿐이다 라는 경험자분들의 말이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3년 동안 추적 관찰 결과를 중심으로 FDA 면밀한 심사 결과가 이루어져서 RMAT 지정이 됐다.
FDA가 뭐 무슨 구멍가게냐 그런 방식으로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괜히 지정된 거 아니라고. 그래서 그때 반려됐을 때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좀 그 환자 모집이라던가 그런 데이터가 좀 적은 것도 있었고, 뭐 그런 이런 게 이제 이런 데이터가 부족했었다. 뭐 3년까지 진행된 장기 추적 관찰, 이런 그 3년 추적 관찰 결과 이런 데이터들이 부족해서 반려가 됐다라고 본다라고 그랬었잖아요. 그러고 이제 제가 그 일본에 가서 조인트 스템 맞았던 사람 그 후기 관련해가지고 말씀도 다 드렸고 이런 식으로. 그죠? 그래서 저는 여전히 조인트 스템 관련된 그런 그 괜찮은 내용들 변함없어요. 변함없는 입장인데, 제 영상 자주 보시는 분들은 제가 하도 이런 얘기해서 어느 정도 아 알았다 지겹다 뭐 그러실 수 있겠지만은 3배 올라갔는데 그거에 대해서 기간 대칭이라던가 가격 조정은 나와줘야 된다라는 그런 입장인 거죠. 그렇게 조인트 스템이 좋은데도 불구하고 저 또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는 거죠. 한미반도체도 그렇게 얘네 좋잖아요. 한미반도체 안 좋은 회사는 아니잖아요. 그렇게 좋았었던 한미반도체도 3배 넘게 올라가니까 이 당시 비해서 3배 넘게 올라갔단 말이에요. 3배 넘게 올라감에 따라 그러면 어느 정도 이런 박스가 나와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게 네이처셀이 앞으로 진행이 될 거라는 거고요. 이 이후에. 그래서 제가 계속 이제 한 달 정도는, 최소 한 달 정도는 박스 쳐야 됩니다. 결과가 이제 세네 달 정도 뒤에 나오니까. 그래서 제가 최소 한 달은 박스 쳐야 됩니다. 그게 박스가 넓어지면 여기까지 박스를 칠 수 있다라고. 그래서 그런 입장은 동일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기간 동안 단타라던가 하자라는 게 제 입장인 거고, 제가 텔레그램 감사하게도 너무 많이 성원을 보내주셔가지고 꽉 찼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최근에 오신 분들 제외하고 인원을 다 정리했어요. 인원을 다 정리를 했습니다. 저는 분명히 유명해지고 싶은 목적, 그러니까 실버 버튼 받고 싶은 목적에 텔레그램을 무료로 운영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근데 기존에 텔레그램 방 계셨던 분들, 제가 계속 끌고 가다가는 가만 생각해보니까 이대로는 발전이 없겠다 싶어가지고, 그래서 제가 이전에 텔레그램 방 계셨던 분들보다 더 간절하다거나 더 열정적이신 분들, 그런 분들한테 제가 최대한 기회를 드리려고 이번에 인원 정리를 다 한 거거든요. 최근에 들어오신 분들 빼고. 그래서 이 안에서 이제 보시다시피 이렇게 대응도 그렇고 단타도 그렇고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앞으로는 1기, 2기 이런 식으로 이제 뭐 한 달 단위로 끊는다거나 그래서 그런 방식으로 할 거고, 제가 12월 중순까지 모집을 하고 12월 말까지는 더 이상 모집하지 않는다거나 그런 방식으로 할 거예요, 앞으로. 그래서 제가 12월 중순까지만 딱 얘기를 하고, 그러고 이제 더 이상 이거 얘기 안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또 뭐 1월 초 되면은 뭐 반복을 돈다거나, 그래서 최근에는 제가 단타를 뭘 드렸냐면은 좀 볼게요. 단타를 뭘 드렸냐면은 노을 드렸고 자람 테크놀로지 드렸네요. 그래서 좀 각각 결과를 볼까요? 노을하고 자람 테크놀로지, 노을, 자람 테크놀로지 있습니다. 노을 드렸고 그다음에 자람 테크놀로지 요렇게 해서 드렸습니다.
그래서 네이처셀이 저는 박스 칠 걸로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런 박스 기간 동안에 단타를 좀 이용을 적극적으로 하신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거 이상으로 좀 돈을 많이 불릴 수 있다라는 거, 적은 금액으로도. 뭐 예를 들어서 한 달에 예를 들어 한 20거래일로 칠게요. 그러면은 15% 정도라고 계산을 했을 때 이렇게 하더라도 한 달만 잘 쫓아온다라고 하더라도 100만 원으로 1600만 원 만들 수 있거든요. 근데 제가 아까 그 기존의 텔레그램 방 분들 정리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그 이유가, 정리한 이유가 저런 것들을 이제 계속해서 오랫동안 누리고 계셨는데 제가 그거에 대해서 보상을 못 받은 느낌? 그래가지고 이렇게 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그렇다고 해서 저한테 보상을 해달라는 그런 얘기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는 좀 최대한 발전이 없겠다고 판단을 해서 최대한 이제 그 더 간절하신 분들한테 제가 기회를 최대한 드리려고 하는 입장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네이 대응, 네이 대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인원 정리 싹 다 했으니까 순차적으로 제가 텔레그램방 입장을 도와드릴 거고요. 거기서 이제 보시다시피 이런 식으로 대응이면 대응, 그 다음에 단타면 단타 이런 방식으로 이제 해드리고 있으니까 좀 주가 움직임이 좀 지루할 때 그럴 때 이제 좀 적극적으로 이용하면은 생각보다 짭짤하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근데 만약에 예를 들어 아, 나는 텔레그램 입장이 불가능하다, 아니면은 아, 나 단타는 싫다, 좀 다른 거 없냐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좀 준비한 게 하나 있는데, 그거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대상승 종목이라 그래서 얘는 이 하루하루 뭐 일희일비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좀 쭉 푸근하게 들고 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10배가 아직 안 올라가서 시가총액이 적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비공개 처리하거든요. 왜냐하면은 적은 금액으로 상승 VI를 찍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어느 정도 알아차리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가려놓은 이유가 그거고, 그래서 너무 좀 아예 그럴 수가 있으니까 너무 가리면은. 그래서 소형원자력 SMR 관련주고요. 얘네가 기술력이 있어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요렇게 그래서 기업명이고 그다음에 글로벌 어떤 기업들이 대거 방문했고 SMR 기술력 이러이러한 방식으로 선보여. 예, 이거 실제 있는 기사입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뭐 좀 올라가고 있어가지고 반응도 좋거든요. 그래서 차트 보시면은 이건데 이게 올라가기 직전이었고 지금은 이제 거의 다 소화했어요. 어느 정도 올라감에 따라. 그래서 다 소화했다라고 여기 써놨고, 예, 굉장히 오랫동안 매집을 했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이수페타시스 그런 느낌이거든요. 옛날에 이수페타시스가 실적이 이제 개선되기 전이 여기였고 실적이 개선이 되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좀 올라갔단 말이에요. 이게 11배짜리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런 과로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단타를 못 하겠거나 이제 그러신 분들 같은 경우 제가 구분할 수 있게 대상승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거 어떤 방식으로 나눠서 매수해야 되는지 그리고 기업 분석 리포트까지 해가지고 같이 나갑니다. 그래서 대상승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크라운이었습니다.